자, 요즘같이 날씨가 좀 쌀쌀해서 밖에 나가서 움직이기 약간 부담될 때 식후에 혈당이 오르는 것을 막아줄 수 있는 실내에서 혈당 내릴 수 있는 슈가 브레이커 운동, 즉 설탕 뽀개기 운동입니다. 저를 잘 따라해 보시죠. 자, 처음 운동은 발목만 들었다가 발목 들었다, 발목 들었다, 들었다, 요거를 십 회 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들었으면 그 다음에는 내리면서 약간 점프뛰기, 점프뛰기. 자, 보이시죠? 점프뛰기, 점프뛰기, 십 회. 그 다음 얘를 연결하겠습니다. 한번 저 따라서, 자, 둘, 셋, 넷, 다섯. 만약에 이게 힘들면 벽 잡고 하나, 둘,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 무릎 살짝, 살짝 올리고 조금 더 높이, 조금 더 높이, 완전히, 완전히. 요렇게 하나, 얕게, 중간, 높게를 그냥 집에서 십 회 반복하는 겁니다. 이게 된 다음 살짝 다리 벌려서 엉덩이 하나, 둘, 짧게 미니 스쿼트 열 개, 그 다음 마지막 미니 런지. 어휴, 넘어질 뻔했네, 넘어질 뻔했네, 넘어질 뻔했네. 요것도 십 회. 딱 이렇게 놓으면 혈당이 쭉 올라간 것이 쫙 떨어지고 여러분들 하지나 상지의 느낌이 좋아질 겁니다.